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여러분들의 비타민, 비타린 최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즐거운 행사 자리에 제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입니다. 네, 또 신나게 이 밤을 즐겨야 되니까요. <laughs> 제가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요. 다들 아실만한 곡들로 준비를 해봤어요. 장윤정 다 아시죠? 네. 그렇죠. 장윤정 선배님의 짠짜라 들려드리도록 할 텐데요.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주실 거죠? 네. 그러니까 또 날씨가 선선해졌어요. 그렇죠? 낮에는 또 너무 더운데 밤에는 좀 선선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준비됐나요? 또 제가 공식적으로 준비한 곡은 두 곡인데 여러분들이 또 너무 신이 나신다 하시면 그 있잖아요. 예.